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디로그 진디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리뷰를 해볼 제품은 SNS에서 많이 보이는 좀 신박한 아이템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아이템이냐? 바로 귀청소기인데요. 내시경으로 귓속을 보면서 청소할 수 있는 비버드의 내시경 귀청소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SNS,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곳에 보면은 중간중간에 마구 올라오는 광고성 게시물들에 자주 보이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집에 가족이 있고 아이가 있다 보니까 귀 청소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청소할 때 아이가 아파하고 이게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하는 그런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귓속을 보면서 청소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거든요. 자, 그 제품 정말 쓸만한지 괜찮은 제품인지 지금부터 한번 언박싱 해보고 사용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무리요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박스 안에 들어있던 구성이에요. 쿠팡에서 49,000원에 주문을 한 제품입니다. 이어스캐너, 비버드 이어스캐너 본체의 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딸랑딸랑 거리는데 귀 파는 주걱이라고 하죠. 사이즈별로 이렇게 교체할 수 있는 주걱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열게끔 되어 있고요. 열면은 이런 형태로 보이시죠? 귀 주걱이 들어있습니다. 귀파개가 들어있어요. 박스는 비버드가 그려져 있고요. 주의사항 딱 스티커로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비버드 이어스캐너라고 적혀 있습니다. 모델명 적혀 있고요. 제조는 역시 차이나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한국어로 되어 있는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설명서는 잠시 후에 보도록 하고요. 요게 아마 비버드 이어스캐너 본체겠죠. 이어스캐너 본체 빼는 거네요. 요게 아마 내시경 부위일 겁니다. 이렇게 이어스캐너 본체, 그리고 요거는 안쪽에 보면 어떤 게 들어있냐 하면은 귀파개들이 들어있고요. 다양한 귀파개 종류, 면봉 같은 것도 들어있고요. 이런 것들을 아마 이 비버드 앞에다가 꽂아서 쓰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빼는 걸까요? 이런 식으로 쭉 빠지게 되어 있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빼서 쓰게끔 되어 있는 이러한 귀 주걱이라고 할까요? 주걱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들어있습니다. 어우, 박스 밑쪽에 또 뭐가 많아요. 이거 좀 빼기 쉽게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어 스캐너를 사용하기 전에 안에 들어있는 필통 같은 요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요쪽에는 USB 5핀 충전잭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어 스캐너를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충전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보낼 때 어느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는데 이어 스캐너 비버드는 충전이 안 된 상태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충전을 꽂아놨고요. 이게 렌즈 청소를 위한 알코올 솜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렌즈 부분이 귀 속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청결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알코올 솜이 들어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솜은 렌즈 청소용을 위한 알코올 솜이기 때문에 귀 안에다 직접 넣는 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셨죠? 이거 인체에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요 끝에 ear tip, 요게 뭐지? 생각해서 이게 왜 있는가? 이게 비버드 앞쪽에 들어가서 귀 속에 들어가니까 귀와 비버드가 만나서, 이어스캐너가 만나서 귀에 상처가 나는 걸 막기 위한 귀 보호용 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장착을 하고선 귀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 귀 안을 청소하는 솔이라고 보시면 돼요. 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릴까요? 자, 요건 보시면은 깃털처럼 되어 있습니다. 길쭉해서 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쑥쑥쑥쑥 청소를 하겠죠? 정말 길어요. 길쭉한 이게 뭔가 싶은, 보이시나요? 이 끄트머리 두 개가 되어 있는. 아무튼 요것도 귀청소용 솔입니다. 조금 짧은 깃털 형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도 다양한 형태의, 얘는 붓처럼 생겼네요. 다양한 형태의 귀청소용 솔이 들어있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들은 비버드와 함께 사용하는, 이어스캐너와 함께 사용하는 다양한 귀청소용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일단 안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엔 어플리케이션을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 들어가고요. 비버드 어플리케이션을 검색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버드라고 한글로 쳐볼까요? 오, 뜬다. 비버드 유틸리티라고 되어 있습니다. 받기 열어볼까요? 다 깔렸어요. 오, 세 가지 형태가 있네요. 비버드 샤오미에서 나오는 것도 있던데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 제품, 그리고 지금 샤오미에서 출시된 게 이 제품이에요. 아직 미출시된 최신형이 아마 샤오미에서 지금 팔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국내 정식 출시가 된, 수입이 된 이 제품은 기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요거 비버드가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비버드 지금 현재 충전 중이기 때문에 충전 후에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충전을 하고 왔습니다. 충전을 한 상태에서 이제 다음 절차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뚜껑을 열고 요 끝에다가 ear tip을 껴줍니다. 쭉 끝까지 밀어넣고요. 여기까지 밀어넣었어요. 그리고 귀지 주걱을 준비를 해서 이걸 껴줄게요. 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다 들어갔습니다. 다음 절차 눌러볼게요. 와이파이 연결이 떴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떴어요. 와이파이 설정. 휴대폰 와이파이로 가서 안 잡히죠? 한번 켜볼게요. 키는 전원 버튼은 요 뒤쪽에 있거든요. 뒤쪽을 보시면은 뒤에 요 버튼 있죠? 이걸 꾹 누르시면 됩니다. 2초 정도. 자, 누르면은 초록색 불이 깜빡이고요. 앞쪽에 지금 이렇게 불이 들어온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는 잡히는지 볼게요. 아, 떴습니다. 비버드 3182 누릅니다. 연결 중이에요. 와이파이. 다시 어플로 갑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볼게요. 오! 연결됐어. 알겠습니다. 오! 보인다 이제.
오! 보이세요? 자, 연결을 했습니다. 지금 요 내시경 앞에 요 손잡이 부분인 거고요. 오, 꽤 선명하게 보이는 게 보입니다. 자, 이 상태로 제 귀로 한번 가볼게요. 제 왼쪽 귀. 왼쪽 귀로 해서 왼쪽 귀를 찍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이는지. 자, 제 귀 안쪽이에요. 털이 엄청 많네요. 제 귀 안에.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오, 다행히 큰 건 안 보이고요. 잔부스러기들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와, 엄청 많네. 지금 요렇게 보이잖아요. 꺼볼까요? 연결은 끊겼는데 아무튼 자, 요 끝에 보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요 잔털들, 비버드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다시 켜줄게요, 비버드를. 또 왜 연결이 안 되지? 와이파이 켜져 있는데 연결해줘야 되는군요, 비버드. 네트워크를 연결을 하고 비버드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킨 다음에 시작. 그때는 여기 켜져 있어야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앞에 꼭다리 한번 바꿔볼까요? 꼭다리를 뺀 상태에서 지금 광학 렌즈 상태거든요. 이 상태로 제 귀에 한번 넣어볼까요? 왼쪽 귀, 왼쪽 귀. 초점 렌즈. 뭐가 다른가? 오! 허, 보이세요? 엄청 선명해요. 우와. 제 왼쪽 귀 안에 청소 상태는 지금 현재 이렇다고 합니다. 좀 더 들어가 볼까요? 저 안쪽에 보이는 게 고막일까요? 꽤 깊숙한 곳까지 꽤 잘 보입니다. 지금 초점 렌즈 상태고요. 광학 렌즈. 좀 더 크게 볼 수가 있네요. 제 왼쪽 귀 안을 보고 있습니다. 안쪽은 비교적 깨끗한 편인데 이 입구 쪽이 꽤 굉장히 많이 이런 귀지들이 있는, 지저분한 게 있는 게 보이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오른쪽 귀로 한번 가볼까요? 왼쪽 귀와 비교했을 때. 오, 들어가자마자 큰 게 보여요. 야, 오른쪽 귀를 파야겠구만. 보이세요? 아, 좀 지저분하긴 합니다만 귀 안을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신기합니다. 아, 오른쪽 귀를 파야겠네, 요 안에를. 응? 요거 딱지 딱 보이시죠? 요거 파내야겠습니다. 요거 한번 작업해 볼게요. 됐다. 오른쪽 귀로 다시 갑니다. 보이는 건 좋은데 사용하기 위해서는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요거다. 아우, 보이는데 못 빼니까 좀 답답한데요? 더 쑥 들어가야 되나? 됐다. 잡았다. 아, 이거 숙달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에이! 아, 걸려 나온 거. 큰 건 안 걸려 나왔어요. 일단 요거 털어내고 다시 갑니다. 오른쪽 귀 재도전. 요렇게 해서, 아, 요 큰 거 어떻게 빼는 거야 이거. 아, 요런 부스러기들만 자꾸 나오는데 부스러기들 말고 큰 거 하나 딱 뽑아내고 싶은데, 아, 이거 보이면서 안 빠지니까 되게 짜증나는데요? 나왔다. 돌았다, 돌았다. 그 뭐죠? 은행 강도들? 와, 이런 작업을 내시경 작업하시는 의사 선생님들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와, 이거 힘드네요. 저 안쪽에 분명히 큰 덩어리가 있는데 얘가 안 나오고 있어. 나와라.
뭐 걸렸나? 빼나요? 빼나요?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빼나요? 거의 나왔다. 거의 나왔다. 입구에 있다. 안돼! 안돼! 들어가면 안돼! 어디 갔어? 실패인가요? 아, 여기 있다. 아, 다시 재도전. 와! 짜증나. 이거 무슨 게임하는 것 같아. 오! 다시 들어가. 오른쪽 귀. 아, 긁어내. 긁어내라고. 와, 이거. 아, 이거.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뺐다. 뺐습니다, 여러분. 우와, 보이세요? 큰 거? 이 큰 덩어리. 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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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와. 그래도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안에 있는 걸 확인하니까 아, 저기를 청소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디를 공략하면 되겠구나를 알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 다만 작동법이 뭐라 그럴까요? 손에 익지가 않으니까 제 마음대로 조정이 좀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털어내고 보면서 파니까 계속 파게 되는데요. 귓속이 보이니까 아, 쟤는 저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과 함께 어느 정도로 보이는지 볼까요? 손톱? 오, 줄 결까지 보여요. 손톱의 결 보이시죠? 비버드 문양? 오, 선명해. 생각보다 크게 보여요. 야, 잘 보입니다. 자, 방금 전까지 제 귀를 파봤고요. 이제 저희 아들이 왔거든요. 저희 아들의 귀를 한번 파볼게요. 저희 아들의 귀속은 어떻게 생겼는지 이제부터 귀속을 파볼 겁니다.
<laughs> 네?
네, 귀속 파볼게요.
뭐야?
자, 보여줄게. 켜고 지금 켜져 있거든. 여기 보여?
응, 응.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자, 이제 이걸로 시연이 귀를 파볼 거야.
아, 그렇게 보는 거야?
귀 속에 뭐가 있는지 볼 수 있는 거야.
응, 응, 응.
시연이 귀 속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병원 가면 보는 거 있잖아. 그거 한번 해볼게. 이리 와봐. 자, 귓속을 한번 볼게요.
오, 이런 게 있구나.
오, 보여 귀지?
어,
시연이 귓속 보여? 요거 이렇게 가야겠다.
응,
이렇게인가? <gasps> 보여 이거?
어, 아우,
이거 빼야 되는데? 안 빼면 안 돼.
아파.
봤잖아. 일로 와봐.
와, 진짜 많다.
봐봐. 일로 와봐. 시연이 귓속 어디 갔어? <gasps> 보여 이거?
응,
이거 빼야 되지 않겠어? 이거? 요거 요거?
그런가?
응. 걸렸다. 여기다. 아이, 안 나왔다. 아우, 귀가 하면 안 되지.
톡톡 치면 되지 않아, 그냥? 아야, 아우!
완전 딱지야. 일로 와봐. 빼야 되잖아. 저거 안 빼?
엄마도 포기했던 거다.
그니까 너 못 빼니까 요걸로 한번 청소라도 하자. 먼지 나온다. 아팠어?
아니?
먼지 나왔어. 이쪽 귀, 반대쪽 귀. 아파?
아니? 뺐어?
빼진 못하고 아무튼 요거 했어.
아?
저희 아들의 귀를 파려고 도전을 했었는데 왜 귀 파다 보면 좀 아프잖아요.
아야 아야 너무 아이가 아파해서 그거는 다 파지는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귀 속의 상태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비버드의 이어스캐너 내시경 귀파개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일단 구매한 목적 첫 번째, SNS에서 신기해서 정말 될까? 였고요. 두 번째는 아이가 있는 집이다 보니까 아이 귀 관리를 위해서도 안쪽을 좀 더 깨끗하게 관리하고 싶어서 샀습니다. 장점, 정말 잘 보여요. 안쪽이 또렷하게 보입니다. 앞에 주걱을 장착을 했을 땐 좀 가립니다만 주걱을 빼고 안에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등과 함께 내시경이 작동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선명하게 안쪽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단점은 보이니까 그거를 빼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안을 봤을 때에는 그게 남겨져 있으면 좀 찝찝하다는 단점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사용을 잠깐 해보니까 써먹을 때가 의외로 많을 것 같아요. 비단 이 귓속뿐만 아니라 애완견이라든지 안쪽 상태가 궁금한 뭐 좁은 틈을 이용해서 전자제품 안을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손톱 밑이나 뒤쪽 같은 곳, 뭐 머리 안쪽에 흉터가 있는지 이런 것들 보기 힘든 부분들을 확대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쿠팡에서 구매한 비버드 이어스캐너 내시경 귀파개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자, 제가 한번 파드렸으니까 요거 보시고 영상 보시고 저 귀 무선 내시경 귀파개 이어스캐너 필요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고요. 아, 난 몰라도 돼. 그냥 내가 알아서 팔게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활용성은 본인이 찾기 나름일 것 같아요. 자, 오늘 무리요 무엇이든 리뷰하세요. 정말 <laughs> 충동적으로 구매했던 비버드 이어스캐너를 확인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고 그리고 좀 더 신박하고 좀 더 <laughs> 정신 나간 아이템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쾌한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